알았어요.
네네.
그래서 집안의 가족력이 폐섬유화증이다.
네네네. 네네. 그래서 외삼촌들도 전부 다 폐섬유증으로 돌아가셨어요.
오. 그럼 몇 분이나 폐섬유화증으로 돌아가셨?
5분.
다섯 사람이 한 가족에.
네네네. 근데 외삼촌들은 워낙 오래전에 돌아가셔갖고 그게 폐섬유증인지 몰랐던 거예요.
어.
근데 이제 저희 엄마랑 이모들이랑 다 같이 하다
네, 단체 한번 찍고.
응?
보니까,
네.
왜?
단체 사진 찍고.
단체 사진.
<laughs>
아, 그 한 이야기, 아, 이 이야기 잠깐 듣고.
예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옛날 이제 차트를 보니까 전부 다 그게 폐섬유증이에요.
어. 폐섬유화증이야.
그래서 저희 엄마도 오랜 생활 그걸 하셨어요.
어.
그래가지고 산소호흡기를 집에서 끼고 살으셨어요.
몇 년이나?
폐섬유증 때문에. 한 오랫동안 계셨어요.
오랫동안.
네.
그러니까 엄마도 그러셨고 이모도 그러셨고 외삼촌도 그러셨고.
이거 하우스를 그냥 배경으로
그러면은 본인도 그런 가능.
저도 이제 그런 게 있을까봐 검사를 했었어요, 옛날에.
어. 어.
그러니까 이제 가족 간에 이렇게 전이되는 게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라고 그러더라고요.
그랬더니
예.
어.
하고 저도 이제 살기 위해서 계속 여기 맨발 걷기를 360일은 나와서 하고 있어요.
어. 어. 그 하루에 얼마나 하세요?
예. 저 하루에 한 2시간 정도? 여기서 무조건 만보하고 있어요.
2시간. 근데 이제 횟수를 3회로 늘리는 게 좋은데 직장 생활 하니까.
근데 제가 이제 직장 생활하니까, 예. 근데 이제 제가 옛날에 직장 생활할 때는 맨발 걷기 전에 여기를 1시간씩 매일 걸었거든요.
어.
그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한의원을 갔어요.
맨발 전에는.
스트레스성으로. 예.
근데 지금은 지금 이제 한의원 안 가도 이제 본인이 스스로 컨트롤이 된다는 거죠.
예. 지금은 한 번도 안 갔어요. 예. 네. 네. 네.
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 저 숨 쉬는데 뭐 문제가 있었거나 그런 게 있었어요?
제가 여기 올라올 때 여기가 굉장히 고바위잖아요.
어.
옛날에는 저도 조금 그게 있는 것 같아요.
어.
그래서 한 대여섯 번 쉬고 왔거든요.
어.
지금 한 번에 스트레이트.
지금 한 번에 그냥 올라오고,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폐 기능이 좋아진 거지.
네. 네.
스스로 그거 이제 진짜
다 좋아졌어요, 지금. 네. 그래가지고
얼굴이 지금 막 너무 좋으셔.
저 여기 모범생이에요.
이 저 연세는
제가 56세. 네.
56세. 근데 막 얼굴이 그냥 막 너무나 깨끗해.
너무 즐거워요.
그러니까 아무런 지금 문제가 없는 거야.
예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이모 한 분도 지금 투병 중이시거든요.
이모도 지금 폐섬유화증으로
예. 근데 이거 진작 여기 앓으셨으면은 괜찮아요. 지금 이제 거동 못 하시고 산소호흡기만 끼고 계세요. 근데 변명이 폐섬유증이에요.
산소호흡기를 집에서 산소호흡기를 끼고 계시다.
예. 근데 폐섬유증 한 번 발병이 되면 치유가 안 되래요.
아이, 현대의학으로는 치유가 안 되지.
치유 약이 없다 그러셨어요, 그때.
근데 맨발 하면 치유가 된다니까.
예. 예.
단체 사진 찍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.
그래가지고 <laughs> 하여튼간 너무 회장님 덕분에 제가 저 건강도 너무 좋아지고 그냥 하루하루가 매일매일 즐거워요.
우리 성함은 이름 안 밝히고. 어, 어. 매일 행복하고.
예.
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56세.
56세 서대문 여성입니다.
네.
이 너무나 이쁜데 얼굴을 지금 안 보이니까 할 수 없네.
예.
<laughs>
회장님 덕분에 저도 저는 폐섬유증은 안 걸릴 것 같아요.
아, 그렇지. 아니, 뭐 폐섬유화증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병도 안 걸리는 거야, 지금 아프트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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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저는 이제 지금 한 2시간씩 하고 여름에 날씨 좋을 때는 휴일에는 한 4, 5시간 정도 해요.
어. 그래, 그래, 그래.
예.
어, 자, 하여튼 우리 하여튼 너무나 고맙습니다.
하여튼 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 네네. 네네.
예.